오늘 강의할 제목은 르네상스에서 배우는 창조경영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뭐 기업에서 가장 크게 아마 앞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들이 우리 직원들이 어떤 식으로 어떤 창조적으로 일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마인드 문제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르네상스에서 좀 한번 이런 아이디어를 얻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하고 한 세 가지 모듈로 한번 강의해 볼 테니까요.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좀 많은 아이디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르네상스의 고향이라는 곳입니다. 그죠? 피렌체라는 곳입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곳이죠. 이게 왜 중요한가 그러면은, 피렌체가요, 여러분 아마 세계사 시간에 항상 나올 때마다 피렌체 하면은 따라다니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르네상스의 고향이죠. 그죠? 르네상스의 고향이라는 말은 한 시대를 끝냈다는 겁니다. 천년의 중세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약 한 250년 동안 진행되고 르네상스가 끝남과 동시에 근대가 시작되면서 바로 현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역사의 아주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회사가 그런 위치일 겁니다. 많은 어려움을 고비를 넘기고 지금부터 새로운 본궤도에 21세기를 향하는 본궤도로 진입하는 그런 쪽에 다 여러분들 회사가 지금 중간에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회사 자체가 한마디로 르네상스의 그런 창조 정신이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 회사를 키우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자, 여러분하고 오늘 한 세 가지 주제 가지고 강의하겠습니다. 창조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기존의 질서를 파괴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르네상스도 이런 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게 15세기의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창조적 예술가들입니다. 건축에서는 브루넬레스키라는 사람, 조각에서는 도나텔로라는 사람, 회화에서는 마사초라는 사람에 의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상당히 중요한 역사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의 작품부터 드디어 인간을 나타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금방 말씀하셨다시피 르네상스 이전은 중세시대를 했죠. 그죠? 중세시대는 미안하지만 인간의 주인이 아닙니다. 신이 주인입니다.
약 한 1000년 동안요, 신이 모든 인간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회화, 조각 이런 부분에서 르네상스 시대 말고 중세 시대 때는 인간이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조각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신 내지는 교황과 같은 아주 최극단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든 그림의 한마디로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 의해서 새롭게 인간을 다시 재조명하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그리스 로마 시대 때에 뛰어났던 인간의 능력, 인간의 잠재 능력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어떤 기계나 시스템에 의해서 회사가 발전했다면은 앞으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창조 능력을 어떤 식으로 회사에 여러분들 도입할 것인가 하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기업의 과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중에서도 특히 조각가 도나텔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나텔로는요, 엄청나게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의 모습에서 봤던 조각을 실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도나텔로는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움을 향해서, 창조를 향해서, 변화를 위해서, 혁신을 위해서 끊임없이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 사람의 가장 큰 위대한 점은요. 그리고 이 사람의 작품을 한번 봅시다. 이 사람의 작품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초기에는 아주 사실주의적인 작품을 만듭니다. 이 사람은 조각가입니다. 그죠? 그런데 차츰차츰 중기로 접어들면은 이 사람이 작품이 변합니다. 드디어 인상주의 작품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거의 말기에 되면요, 새로운 또 사조를 받아들입니다. 거의 초현실주의 작품을 만듭니다. 이 사람은 한 세대를 살았지만 이 사람의 작품은 크게 세 세대에 걸쳐서 끊임없는 새로움을 추구했다는 겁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죠? 자, 이 사람이 초기 작품입니다. 성요한을 조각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조각을 잘 안 보시면요, 약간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각을 잘 안 보십시오. 약간 이상한 점이 없습니까? 뭔지 모르게 이 상체 부분이 좀 길지 않습니까? 그래 보입니까? 보십시오. 상체 부분이 약간 길게 보이죠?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사실은 이 작품이 걸리는 곳은 요곳입니다. 이곳. 이곳에 이 작품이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약 한 20m 위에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우리 신체 비율하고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요, 20m 밑에서 보면 어떻게 보입니까? 이 상체가 쪼그라 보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약간 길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야 20m에서 봤을 때 정상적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의 눈으로 사물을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르네상스 이전에 중세시대 때는 그렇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조각이 높은 곳에 있으나 낮은 곳에 있으나 하느님의 시선으로 보니까 하느님은 다 같이 다 볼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때부터 드디어 인간의 눈이 들어가면서 인간의 시선으로 보기 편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제품을 만든다든가 여러분들 기존 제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뭡니까? 이 제품이 인간이 사용하기에 얼마나 편안한가, 인간이 사용하기에 얼마나, 그죠, 유용한가, 그게 초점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특히 이 사람은 특히 인간의 초점에 맞췄기 때문에 사물의 이 상체 부분이 그만큼 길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드디어 중기 작품으로 넘어갑니다. 보십시오. 이 사람은 특히 다비드 조각상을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한마디로 입체 조각상을 부활시켰죠. 여러분들 중세시대에는 입체 작품이 없습니다. 왜? 입체 작품을 못 만들게 했잖아요. 누가? 하느님이. 나 아닌 우상을 만들지 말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조각마저도 인간하고 똑같은 입체 조각을 만들면은 그것마저도 우상으로 칩니다. 그래서 입체 조각을 못 만들게 했습니다. 그러면 중세시대에 있던 조각이 어떻습니까? 전부 다 부조입니다. 부조. 여러분들 가장 대표적으로요, 프랑스 가면은 시테섬에 가면요, 노트르담 성당이 있습니다. 그 노트르담 성당 가면은 외벽에 조각으로 완전하게 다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조각을 보십시오. 이런 입체 조각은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조로 2차원적인 평면의 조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왜? 입체 조각을 못 만들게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있었던 입체 조각이 르네상스 1000년 동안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의해서 새롭게 입체 조각을 부활시켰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그리스 로마 시대 때에 그 찬란했던 인간의 초점을 맞췄던 그 작품을 다시 1000년 뒤에 끄집어냈다는 겁니다. 자, 이거 고대 이후 최초로 제작된 남성 전신 독립 누더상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나텔로는 르네상스의 조각을 최초로 열은 사람인가 동시에 그야말로 모든 부분에 최초를 다 실어낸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차츰 가면서요, 이 사람은 특히 중기 작품에 가면요, 사실적인 또 이런 조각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특징이 뭡니까? 한 제품을 똑같은 시기로 비슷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한 분야에 성공을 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는 어떤 분야에 또 내가 새롭게 도전할까. 그래서 끊임없는 새로운 부분들, 끊임없는 새로운 혁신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갔다는 겁니다. 이게 이 사람의 가장 창조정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창조정신이라는 겁니다. 왜? 기존의 틀을 계속해서 깨어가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사람의 작품들 중에서 이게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 맞은편에 있는 종탑입니다. 종탑인데 종탑에 보면 보십시오. 여기에 4명의 조각이 전시되어 있죠. 그죠? 그런데 이 사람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작품 보십시오. 드디어 하박국이라는 사람의 조각을 하면서 거의 그 사람의 표정, 인상의 모든 부분을 초점을 맞춰놨습니다. 작품을 사실 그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하고 있는지, 한마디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에 초점을 두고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이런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거의 이 작품들 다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이 나타나 있는 본 모습보다는 그 사람의 내면에 숨겨졌던 이런 인상들을 드디어 작품에 표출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의 말기 작품입니다. 그런데 물론 이거는 청동 작품도 아니고 그야말로 대리석 작품도 아닙니다. 이거는 목재 작품입니다. 목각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만들었는데요. 보십시오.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보십시오. 거의 초현실주의 작품들, 거의 20세기나 볼 수 있는 이런 작품을 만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사실로 15세기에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거의 최후 작품을 보면요, 오늘날 20세기에 해당하는 이런 초현실주의 작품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거의 앞으로 다가올 500년을 미리 앞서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천재적인 조각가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은 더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자기의 제자들을 남겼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회사도 한 가지죠, 그죠? 여러분들이 창조적인 사람이 되고 난 뒤에 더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여러분 밑에 있는 직원들을 창조적인 사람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사람을 키우는 일도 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는 대단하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아이디어나 기술들을 그 다음 세대에 넘기지 않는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로 오랜 동안에 그레이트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많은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를 다른 세대까지 전달할 수 있게끔 끊임없는 사람을 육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이 키웠던 가장 대표적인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베로톨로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뭐로 유명한가 그러면 여러분 잘 아는 미켈란젤로의 스승으로 유명합니다. 사실로 미켈란젤로는 거의 자기 스승의 작품을 모방하면서 이 사람의 작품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천재 미켈란젤로도요, 자기의 스승의 이런 가르침이 없었다면은 미켈란젤로는 위대한 그런 조각가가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위대한 조각가, 한 사람의 우수한 창조적인 인재가 나오기 위해서는 그 웃세대도 그만큼 훌륭한 창조적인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베로키오라는 또 사람을 키웁니다. 그죠? 그런데 베로키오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스승입니다. 보십시오. 그야말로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그런 걸작 작품을 만들었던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거슬러 올라가면은 결국은 그 스승은 도나텔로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죠? 한 사람이 자기의 작품도 남겼지만 그 작품 이상으로 그만큼 훌륭한 제자도 같이 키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거, 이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회사에 있는 직원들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런 자동차 산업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창조적인 르네상스맨을 키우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죠?